이전 영상에 이어 오십 일에서 백 일까지의 순간들을 기록해본다. 오십 일차. 이제는 나를 좀 잘 쳐다보는 느낌이다. 아기띠에서도 안 불편해하고 잘 잔다. 오십일 일에 찍은 영상인데 벌써 무언가 카리스마가 느껴진다. 이쁜 거 옆에 잘생긴 거가 있으니까 참 보기 좋다. 이제는 모빌을 따라가면서 엄청 잘 본다. 손톱으로 얼굴을 하도 긁어서 아직은 손싸개를 해야 한다. 이제는 목욕할 때 여유마저 느껴진다.
얘 수영하고 싶은데 너무.
좋니? 오십이 일차. 이 시기에 하던 밤수유는 강산이와 단 둘만의 추억. 잠들면 표정 구경하고 발가락 구경하고 그랬다. 배가 자주 아파서 배앓이가 없다는 젖병으로 바꿨다. 그런데 젖병을 거부하고 그냥 자버린다. 이 젖병에 적응하는데 십 일이 넘게 걸렸다. 참 힘들었다.
아빠 목이 메인다.
힘들어도 강산이 이쁜 손 보면서 힐링하고 그랬다. 잠깐의 힐링이 끝나면 다시 수유지옥. 오십사 일차. 이제는 낮에 잠을 안 자기 시작했다.
그래서 똥 싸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.
밤수유는 내 담당이었는데 틈새 시간을 빌려 먹던 불닭은 너무 꿀맛이었다. 오십오 일차. 이제는 퍽 사람 같은 표정을 짓는다. 강산이는 혼자서도 모빌 보면서 참 잘 놀았다. 오십육 일. 와이프랑 둘이서 저 옷이 찐따 같으면서 너무 귀엽다며 한참을 웃었다. 오십칠 일. 역대급 핵꿀템을 장착했다. 옆으로 자는 이 쿠션을 쓴 뒤로 강산이가 잠을 너무 잘 잤다. 하지만 백 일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너무 더워해서 잘 안 쓰게 됐다. 어쨌든 네가 있어서 우리의 오십 일이 편했다. 고맙다. 오십구 일. 처음으로 책을 읽어줘봤다. 무슨 벌써 책이야? 하면서도 그냥 읽어줬는데 신기하게도 책을 보는 것 같아서 재밌었다.
아기 곰은 가지를 흔들어 보았지.
누구나 다 한다는 목튜브 수영도 잘 즐긴다.
다 갔어. 이제 돌아와.
육십이 일. 입 벌리고 자는 게 날 닮았나? 큰일이다. 육십이 일. 와이프는 코딱지를 면봉으로 싹싹 잘 꺼내던데 나는 뭔가 코를 긁을까봐 무섭다. 그래서 인간기술의 발전을 몸소 체험 중이다. 발바닥에 굳은 살이 없는 게 참 신기하다. 아직 땅을 한 번도 안 밟았다는 얘기다. 이제 모빌 보는 건 파워 고수가 되었다.
강산이 오늘 할머니 와요. 할머니가 와갖고 까꿍 할 거예요. <laughs>
육십삼 일. 처음으로 아기띠를 하고 외출했다. 혹시나 바깥 공기가 닿을까 격하게 보호하는 중이다. 이거를 더 먹을까 말까 고심하는 중이다.
보내.
여기서 볼 때 입모양 뻥 하고 나타나는 거 너무 귀여운데 마지막 한 입에서 딱 끊어버렸다. 육십칠 일. 약간 늦은 오십 일 촬영을 했다. 울지도 않고 눈도 똘망똘망하게 너무 잘 찍어줬다. 육십팔 일. 기저귀 가리대 위에만 올라가면 기분이 째진다.
근데 빵구가 안 나와요.
요즘은 방귀 댄스를 안 쳐줘도 되는데 이 시기에는 소화가 잘 안 돼서 방귀 댄스를 엄청 쳐줬다.
방귀 뿡뿡이.
칠십오 일, 이제는 지 배고프다고 짜증도 곧잘 낸다.
어, 엄마가 갖고 오고 있어요. 어, 맞아, 기다리고 있어요.
칠십칠 일, 칠십 일 이후부터 아기가 웃을 수 있다길래 강산이 한번 웃겨보겠다고 얼마나 혼자 쇼를 했는지.
에이? 아, 에이?
백 일이 넘은 요즘은 눈만 마주쳐도 웃어주는데 이때는 참 웃음이 귀했다. 팔십일 일, 뭐라도 소통해보고 싶은 아빠와 그걸 한숨을 쉬어버리는 강산이.
아빠, 아빠.
어떻게 하면 웃길 수 있는지 드디어 터득했다. 고개를 좌우로 격하게 흔들면서 똑딱 똑딱 하면 된다. 처음으로 사회적 웃음을 지어줄 때의 그 감정은 감동적이면서 귀여우면서 울컥하면서 말로 표현하기 힘들다.
<laughs>
팔십삼 일, 뽕 하는 거 드디어 보나 했는데 손으로 아주 격하게 밀어낸다.
타이밍 너무 좋게 밀어냈어, 강산아.
부산에 눈이 온다. 신기하다. 강산이를 환영하는 건가? 강산아, 부산에는 눈이 잘 안 온단다. 우리는 언제쯤 같이 눈사람 만들 수 있을까? 팔십사 일, 이제 슬슬 젖병을 잡으려고 한다. 팔십오 일, 이제는 여유가 생겨서 원만한 합의 후에 라면도 먹을 수 있게 되었다. 팔십구 일, 음, 더 잘까? 일어날까? 생각 중이다. 구십일 일, 자다 깨도 혼자 조용히 있는 게 참 신기하다.
강산 잘 잤어? <laughs> 이쁘니.
구십이 일, 활 쏘는 중이다. 구십삼 일, 와이프가 자다가 시끄러워서 몰래 찍었단다.
만으로도 좋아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.
구십오 일, 하루 수유량이 육백에서 구백으로 확 늘었다. 내심 걱정이 컸었는데 너무 좋았다. 구십육 일, 아기 침대는 엄마를 위해 구매한 듯하다. 구십칠 일, 벌써부터 복근 자랑하는 중. 백 일 동안 아빠랑 놀아준다고 고생 많았다.
상어다, 상어다, <laughs> 도망쳐. 오, 우리 이쁜이.